야, 근데 이거는 너무 너무 그 약간 좀 산 다니는 그 뭐냐 산행가들이 쓰는 시계처럼 생겼는데 씨발 거의 5천만 원이네. 요트마스터요? 유명한 거예요? 이쁘다고? 이거? 너무 그냥 지금 몇 시라는 건데? 그래서 이거 몇 시라는 건데? 몇 시라는 건데 이거 그래서? 아니 숫자가 존나 많아. 아니 오라버니 봐봐요. 여기에 12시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5가 있고 여기 1시, 2시, 3시, 4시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뭐 어렵게. 봐봐 이것도 편하게. 존나 쓸데없이 크기만 하고 비싸기만 하고. 나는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게 아니야. 그냥 불편하잖아 저거 무겁기만 하고. 응. 시계 보기도 힘들고. 그냥 핸드폰 보면 얼마나 편해. 1시 3분. 이렇게 딱. 나는 돈이 없어서가 아니야.